아, 이게 진짜 NC가 풀드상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든다. 92에서 사실 드상 안 먹을 줄 알았는데 드상을 또 먹게 되네요. 족같은 게임이다 진짜. 어? 티맨이한테 다이아를 좀 구해볼까? 야, 조직거리 하지 말고 드상이나 사자. 여보세요?
네. 네.
티맨아, 너 10만 다이아 그거 왜 형 안 줘?
뭐 형이 뭐 카톡을 안 보셨잖아요. 답장을 주셔야지 제가.
형 카톡 원래 안 보잖아.
먼저 딱 이야기를 해야지 이게 공과사는 구별해야 되니까요.
아이, 형 줘. 형 달라니까.
형 잠시만요. 이게 15만 다이아, 10만 다이아 말고 16만 5천 다이아를 가져가세요.
어. 얼마?
이거 16만 5천 다이아. 아, 싫으면 문지영 주고요.
내가 살게.
이거 꽁쳐둔 돈인데 이거 언제 주실 건데요?
내가 살게.
형 저 지금 현금 없어요, 형.
15일.
꼭 알겠어요. 지금 가라고 할게요. 네.
아니, 씨발, 계획에도 없던 6만 다이아를 샀네. 씨. <laughs> 야, 이 새끼가 장사를 존나 잘하네. 바로 문주 멘트 하면서 이 새끼가 진짜 머리 잘 쓴다. 똑똑하네. 와, 나 진짜 한 5만 정도만 살라 그랬더니 이 새끼가 바로 멘트 해버네. 장사 존나 잘하네. 장사꾼 다 됐다. 티맨이 새끼. 야, 그 어저께 뭐 수삼아 뭐 쳐봤냐 이거 말도 하지 마. 어저께 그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어제 그 AI 그 뭐 채팅 사이트? 그 뭐였지? 거기 가는데 이 새끼가 수삼TV라고 쳐도 몰라. 존나게 열심히 해야 된다. 할 길이 멀다. 수삼TV가 누구야 라고 했더니 내 채널 보고 인삼 파는 채널이래요. 존나 열받는다 진짜. 보여줄게 한번. 이게 여러분들 이게 인공지능을 다 믿으면 안 돼요. 존나게 멍청하다고 약간. 얘거든요. 얘야 어저께 했던 게 수삼TV란 수삼TV는 <laughs> 나오네. 수삼TV는 유튜브에서 활동하는 BJ입니다. 리니지2M 컨텐츠를 중심으로 스트리밍을 하고 있으며 용사 카카롯이란 캐릭을 키워나가는 방송으로 유명하다고? 수삼TV는 용사 카카롯 캐릭터에 10억 이상을 투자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다른 BJ들과 차별화되는 그의 컨텐츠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높은 시청자 수. 수삼TV는 현재 구독자 15,000... 언제적 얘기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15,000명 이러고 있네. 동시 최대 시청자 8,000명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아니 언제적 얘기하는 거냐고. 재미있는 방송. 수삼TV는 유쾌하고 재치있는 입담으로 시청자들의 재미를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완전히 돌팔이 새끼네 이거. 10 돌팔이네요 이거. 왜 자꾸 이거 린투엠이라고 나오냐 이거. 이거 병신이네 이거 완전히. 이문주란? 아, 잠깐만.
뭐야 이거. 이 씹 우리 레전드를 개무시하네. 이문주를 무시하네. 이문주라고 쳐볼게요. 이문주 누구야? 아니 문주 나오겠지. 나온다 나온다. 리니지2M 게임 플레이 영상으로 유명한 유튜브 겸 스트리머입니다. 반탐라인 길드 소속으로 서버 최고 플레이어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논란적인 성격과 욕설 사용을 <laughs> 야, 씨발 정확한데 이거? <laughs> 리니지2, 메이플스토리, 로스트아크 등 다양한 게임 플레이 영상과 요리 컨텐츠를 제작한대. 이 새끼들이 유튜브 구독자 100만 명 이상을 보유했다네. 이 새끼들 이거 완전히 그냥 어? 도구형 쳐보라고? 불도그 누구야? 불도그는 리니지2, 메이플스토리 등 다양한 게임 플레이 영상과 야 <laughs> 역시 도박 관련 컨텐츠를 제작하는 유튜브 겸 방송인입니다. 구독자는 100만 명을 넘습니다. 상남자의 매력과 쾌한 성격으로 인기를 얻고 있으며 도박 관련 <laughs> 컨텐츠로 인해 화제가 되기도 합니다. 약간 그래도 조금 유사해. 절반은 유사하네. 절반은 <laughs> 유사하네. 근성이가 나온다고? 작근성 누구야? 야, 근성이 여기 나오면은 진짜 씨. 오, 야, 작근성 나와. 뭐야? 리니지2M, 에오스레드, 원블러드 등 다양한 <laughs> 게임 플레이 영상을. 야, 원블러드 형 언제 게임 됐냐? 뭐냐 이거? 원블러드 형이 게임 돼버렸네. 구독자 수가 10만이 넘는다고. 이 개 구라쟁이 새끼네. 작근성이 뭐가 10만이 넘어. 높은 실력과 공격적인 플레이 스타일로 유명하며 게임 내에서 인지도가 높다. 나는 구독자 15,000명이라고 그러고. 찹찹이? 찹찹이는 <laughs> 찹찹아 분발하자. 더 열심히 해야겠다. 니 보고 깻잎이래. 너 보고 깻잎이래 임마. 분발해야겠다 이 새끼야. 비타민인가 미네랄이 풍부하다고 하네. 야, 깻잎한테 밀려버리네. 많이 분발해야겠다. 잉? 빅보스. 빅보스 누구야? 아니 창수 무조건 나오지. 뭐야 이 새끼들이 씨발 창수를 존나 무시하네. 프로레슬링 빅보스맨? 아이씨 새끼들 진짜 엉망이고만. 아, 개 족밥 캐릭터 리모델링하는 컨텐츠 없냐고요? 이게 솔직히 내가 하는 롬이라는 게임은 내가 한 8만원에서 10만원 정도만 패키지를 사드려도 드라마틱하게 변하거든? 러브하우스가? 근데 이게 리니지 같은 경우는 이게 러브하우스를 한다? 8만원으로 되지도 않아. 그렇잖아 형들. 되지도 않아. 그냥 중간중간 여러분들한테 치킨 드리는 게 낫지. 방송 봐주시는 분들한테 아예 티도 안 나. 100만원 써야 올라갈까 말까다. 아, 공인철 컨텐츠 해달라고요? 인철이냐? 인철아, 부캐로 하지 말라고. 역겨우니까 그냥 접속해서 돈 써달라고 해. 왜 그러냐. 존나 역겹네 진짜. 너잖아 임마. 12%. 아, 이번엔 좀 떠줘라. 이거 하나만 하면 되는데 이거 딱 하나 남았거든.
아. <laughs> 야, 이거 각성이 왜 이렇게 안 붙냐. 진짜 이거 스트레스 존나 받네. 야, 진짜 각성 징글징글하다. 아, 저 12%가 왜 이렇게 안 뜰까? 진짜 너무 안 뜨는데? 잠깐만. 아따, 이분 진짜 그놈의 발목 보호대 존내게 사라고 하네. 전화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직구 파는 것 같은데. 여보세요?
예, 말씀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그 발목 보호대를 자꾸 사라고 하시는데 혹시 그 솔직하게 말씀하시면 제가 한번 고민해볼게요.
네네네.
본인 건가요?
예, 어제 제가 캐릭을 샀는데 몸뚱아리밖에 없는데 그거 하나 있더라고요.
<laughs> 아, 네네. 아, 예. 아, 그거 하나 있구나.
발목밖에.
캐릭 얼마에 사셨는데요?
예, 예. 그래서 그냥 샀어요. 제가 저번에 수삼님 덕분에 2,800 주고 사가지고 2,800 주고 팔았거든요.
네네. 예. 아, 되팔이 제대로 하셨네.
예, 덤프트럭 용달 만들고 제가 가격을 좀 제대로 받았죠.
아, 덤프트럭 주인님이세요?
아니요, 덤프트럭을 용달 만들었다고요. 네.
아, 그 덤프트럭 하다가 왔던 신금 캐릭 맞나요?
예, 맞습니다.
아, 그거 방송 이렇게 해가지고 존단 센 척 한 다음에 제대로 보셨구나.
예, 예, 어제 캐릭을 하나 샀는데 몸뚱아리밖에 없어요.
아, 그렇구나. 그 용, 예.
발목밖에 없으니까 그 6천에 줄 테니까 살 거예요, 안 살 거예요?
4천에 사겠습니다.
최저가예요.
4천에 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6천에 사실 거예요, 안 사실 거예요?
얼마요?
6천이요.
5천.
그 최저가가 6,800이에요.
그거 안 팔리는 거 아시죠? 거래가 되는 금액이 아닌 거 아시지 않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팔려요.
안 팔립니다.
아니, 팔리셉니다. 팔려요. 예.
팔리면 팬인데. 예, 말 떠셨고요, 지금.
아니, 예, 예, 예. 그러면은 5,500, 500, 500, 500.
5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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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천. 아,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왜 이렇게 그게 팔릴 거라는 믿음을 왜 이렇게 가지시는 거죠? 그거 안 팔린다니까요.
뭐 안 팔아도 상관은 없는데, 네.
안 팔아도 상관없다고요? 현금 10만 원인데요?
아, 그래요?
5천 다이 하면 10만 원이에요.
어, 그러네요.
그래요.
예, 5천에 올릴게요. 나 수삼님 팬이니까. 아니, 근데 시청자들이 너무, 아니, 사지 마!
아, 기분 나빠서 안 되겠어. 4,500. 아, 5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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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천. 아씨. 아, 씨발. 5천에 사자. 이빠이 깎았다. 5천에 가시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네.
등록되고 말씀 주세요. 가격 이빠이 깎았다. 됐다. 이 정도면. Maximum value 뽑았어. 오케이. 좋았어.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장사를 하는 법이 있어요, 여러분들. 영업 사원 출신이기 때문에 사람을 잘 다룹니다.